안녕하세요, 길따라입니다. 금일 1월 14일 현재 시간 7시 36분 <laughs> 화요일입니다. 저는 첫콜 잡았고요. 저희 동네 만성동 각시영몽이라는 곳에서 가는 거고요. 신시가지 가는 콜이에요. 손님하고 통화 마쳤고요. 의정부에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오늘 길이 좀 미끄럽다 하네요. <laughs> 현재 시간 8시 12분. 손님 잘 모셔다 드렸습니다. <laughs> 뭐 여기 신시가지 쪽이라 다음 콜 잡기는 크게 부담감 없죠. 와, 보름달 진짜 멋지게 떠 있네요. 이거 담길래나? 한번 보시겠어요? 아, 보름달 멋있네. <laughs> 자, 저는 빠른 시간 안에 마음 같아서는 두 번째 콜 잡고 이동하고 싶지만 한번 조금 나갔다 오고 싶은데 뭐 내 마음대로 대리라는 게 항상 안 되죠. 어쨌든 주어진 시간 안에 빡세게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콜 잡고 카메라 켜겠습니다. 현재 시간 8시 33분. <laughs> 저는 여기 신시가지 쪽에서 두 번째 콜 잡았고요. 금호동 신도 갑니다. 요금은 15,000원이고요. 아, 왜 이렇게 카톡이 와. <laughs> 금방 가요. 요 콜을 왜 잡았냐면 바로 앞에 동호마을 쪽에서 콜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 동호마을 쪽에서, 신곡동 동호마을 쪽에서 이어서 탈라고. <laughs> 현재 시간 8시 55분. 손님 잘 모셔다 드렸어요. <laughs> 아, 요거 좀 피고 찍어야 되겠다. 아, 손님이 덕성여대 교수님이시더라고요. 갖고, 아, 이거 목도리 춥다고 목도리 요거 주셨어요. 춥게 댕기지 말고 목도리 항상 따뜻하게 하고 댕기라고 대리하시는 분들 갖고 너무 감사하고 마음씨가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요금은 이렇게 2만원 더 주시더라고요. 네, 5,000원 더 주신 거예요. <laughs> 계좌이체로. 너무 좋으신 분이셨습니다. 아, 참 뭐라 그럴까, 이런 일 있으면 진짜 너무, 그냥 너무 좀 따뜻하죠, 마음이. 그래갖고 저는 뭐랄까, 그냥 이게 물질적인 거를 도움을 받은 거죠. 이것도 하나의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근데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런 말 한마디, 그런 배려가 이렇게 딱 깔려 있잖아요. 기사에 대한, 저런 분들은 기사에 대한 배려 이런 것보다도 그냥 마음이 따뜻하신 분 같아요. 그냥 항상 사회적 약자나 아니면 좀 주변을 좀 돌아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좀 내공이 느껴져요. 그냥 <laughs> 저도 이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주변을 좀 베풀고 살려고 하는데 그게 이렇게 말처럼 잘 되진 않잖아요. 그렇지만 저 또한 자녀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항상 그런 마음은 가슴속에 갖고 행동을 하려고 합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또 이렇게 목도리까지 좋은 선물 줘서 세 번째 콜은 요 목도리, 세 번째 콜은 요 목도리 착용하고 잡겠습니다. 좋다 오늘. <laughs> 현재 시간 10시 4분. <laughs> 아, 이쪽에서 콜을 좀 많이 죽었네요. <laughs> 네, 동호마을에서 저는 세 번째 콜 잡았고요. 아, 여기 동호마을 주차장에서 의정부 센터로 자유갑니다. 요금은 15,000원이고요. 손님하고는 통화 마쳤습니다. <laughs> 지하 2층에 계시다고 하니까 금방 갈 것 같네요. 현재 시각 10시 18분. 손님 잘 모셔다 드렸습니다. <laughs> 금방 왔죠? 저는 여기 가구거리로 해서 신시가지 쪽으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날은 참 따뜻하네요. <laughs> 자, 그러면 네 번째 콜 잡고 카메라 켜겠습니다. 조금 스파트를 내고 싶은데, 아, 동호마을에서 조금 아쉽게 됐네요. <laughs> 현재 시각 10시 41분. 저는 이동 중에 바로 여기 가구거리 지나서 차이런에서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 바로 여기 앞에 잠실 감자탕 가는 거고요. 요금은 22,000원입니다.
<laughs> 손님하고 통화 마쳤고요. 개꿀이죠? <laughs> 오늘 조금 벗어나려 해도 조금 벗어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손님 모시고 빨리 와달라고 하니까 뒤쪽으로 돌아가면 되니까 모시고 바로 카메라 켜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51분 손님 주차해 드렸고요. 저는 여기 신시가지 오면 수협 아니면 신한은행에서 좀 따뜻하게 콜을 좀 쪼는 편이거든요. 12시 전일 경우에. 근데 이 손님 좀 웃기네. 목도리 선물 받았잖아요. 금호동 모셔다 드린 손님한테. <laughs> 나보고 민주당이에요. <laughs> 그 민주당이에요? 막 그러는 거예요. 저는 정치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목도리 보니까 민주당이네 그러는 거예요. 뭐 또 그분한테 구구절절 뭐 이거 손님이 목도리 하라고 줬다고 하면 좀 그렇잖아요. 뭐 믿지도 않을 것 같고. <laughs> 그래갖고 뭐지? 노원 가는 거네. 정치를 다 혐오합니다. 그냥 그렇게 말했어요. <laughs> 그리고 저는 정치를 잘 모르고 그 다음에 뭐 여야를 떠나서 별로 그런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게 조금 어렸을 때부터 조금 그런 교육이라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의 정치적인 색깔도 저는 잘 알고는 있지만 말을 못하겠지만 국가와 상대로 절대 싸움을 하면 안 된다. 그건 명확하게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치인들은 다 똑같다. 그냥 <laughs> 다 범죄자잖아요. 저는 그런 범죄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손님이 목도리가 또 본의 아니게 조금 그렇게 생각할 법하네요. <laughs> 근데 이 목도리 주신 분 너무 좋은 게 너무 따뜻해요. <laughs> 자, 여기 수협에서 다음 콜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거 정치적인 얘기 아닙니다. 그냥 에피소드 얘기한 겁니다. 뭐지? 콜이 좀 울리네. 좀 아깝네. 백석 버스가 있는데. 자, 그러면 다섯 번째 콜 잡고 카메라 켜겠습니다. 나의 복음처 따뜻하다. 저는 다섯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의정부동 태동관에서 녹양동 가는 콜이고요. 요금은 17,000원입니다. 녹양역 쪽이니까 다음 콜 이어서 타는데 크게 문제 안 될 것 같네요.
<laughs> 손님하고 통화 마쳤고요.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 녹양동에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laughs> 현재 시간 11시 40분. 손님 금방 모셔다 드렸습니다. 아, 녹양역. 아, 뭐냐, 14,000원이? 15,000원이 15,000원이지. <laughs> 브라운스톤, 가능동 브라운스톤 14,000원 올려줄 것 같은데, 요거 올려주면은 브라운스톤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바로 여기 앞에가 녹양역 바로 먹자니까. <laughs> 다음 콜 잡고 카메라 켜겠습니다. 금방 왔죠? <laughs> 아, 아까 동호마을에서 조금 1시간 가까이 죽은 게 좀 아깝네요. 자, 그러면 여섯 번째 콜 잡고 카메라 켜겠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먹자로 이동하겠습니다. 주차장 쪽으로. 현재 시각 12시 1분. 여기 브라운스톤 손님 잘 모셔다 드렸고요. 아, 고산동 17,000원. <laughs> 갈 수도, 어? 바로 여기서 콜을 잡았습니다. 아, 바로 여기 나오니까 금호동. 혹시 손님 금호동 가시는 손님 맞으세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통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일단 잡은 콜은 좀 보여드리고, 금호동 가는 거고요. 요금은 15,000원입니다. <laughs> 전화 한번 해볼게요. 뭐 저기까지 1km 걸어가느니 바로 그냥 잡는 게 낫죠. <laughs> 네, 여보세요. 네, 여기 금호동 가는 기사인데요. 네, 여기 앞에 있어요. 네네네. 아니, 네. <laughs> 네, 여기 CU 편의점 앞에요. 네. 네네네네. 네. 저 있는 위치를 어떻게 알지? <laughs> 신기하네. 언덕 다 오셨어요? 그러는데요. 아, 이거 뭐 다른 분도 불렀나? 뭐 앞에 계시다고 하니까. 자, 그러면 금호동 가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laughs> 현재 시간 12시 20분. <laughs> 손님 잘 모셔다 드렸고요. 아, 여기 저희 금호동 바로 앞에 옥정동 가는 콜이 떠 있는데 2만원에 공영킥보드 타고 가면 금방 가요. 청사 쪽인데 <laughs> 5,000원 올려주면 이거 바로 잡고 이동할게요. 아유, 바로 빠졌네. 씨, 5,000원 올려줬더니. 에이, <laughs> 씨. 목도리를 안 하다 내 난생 처음 해봤는데, 뭐야? 아씨, 또 가능동이네. 아, 이거 청사 쪽에 또 현진해법이 떠 있네. 이건 좀 많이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에이, 뭐 어쨌든 자, 여기서 공영 킥보드 타고, 아, 여기 어중중하게 좀 걸쳐 있는데 조금 10분 정도 대기하다가 없으면 공영 킥보드 타고 시청 쪽으로 가서 마지막 마콜 타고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야, 일곱 번째 콜이었나? 일곱 번째, 하나, 둘, 셋, 일곱 번째. 뭐 어쨌든 뭐 복귀콜 잡고 카메라 켜겠습니다. <laughs> 현재 시간 12시 53분. 저는 여덟 번째 콜 잡았는데요. 동두천 갑니다. 요금은 3만원이고요. 손님하고는 통화 마쳤습니다. <laughs> 동두천 갔다가 복귀콜 딱 하나 타면 딱 끝나겠네요. <laughs> 나이스합니다. 저는 오늘 뭐 본의 아니게 조금 동네콜 위주로 탔는데 조금 그래도 죽이지 않고 잘 타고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동두천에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짠! 아, 이거 목도리를 안 하다 하니까 엄청 신경 쓰이네요. 아, 손님이 또 준 거라 딸랑딸랑 들고 다닐 수도 없고, 아, 여기 동두천 손님 잘 모셔다 드렸고요. 현재 시간은 1시 27분입니다. 자, 그러면 지행역적으로 겁나 축지법으로 후다닥 걸어서 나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한 발 복귀콜 잡고 카메라 켜겠습니다. 뭐 막콜 탈라 그랬는데 한 콜 더 타라 그러네요. <laughs> 저는 여덟 번째인가 아홉 번째 콜인가, 아, 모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시 38분이고요. 저는 의정부 금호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요금은 3만원이고요. <laughs> 손님하고는 통화 마쳤습니다. 저기 또 비상등 켜고 계시죠? <laughs> 현재 시각 2시 11분. 손님 잘 모셔다 드렸고요. 손님은 금호동 드림밸리가 아니라, 손님 들어가세요. 네, 아까 영수증은 다시 방에 넣어놨어요. 네. 풍림아이모 네, 살고 계신데요. 그래갖고 풍림아이모 모셔다 드렸고요. 요금은 주유가 하나도 없어서 사장님이 기름 좀 넣어달라고 해서 넣어줬더니 사장님이 5만원 줬습니다. 주유의 목적지 변경. 솔직히 이거 뭐 한 600m 더 온 건데 <laughs> 의미가 없는데 그래도 감사하죠. 예. <laughs> 딱 중간이네요. 자, 저는 그냥 여기 신시가지 쪽으로 그냥 나가 볼게요. 아직 콜은 안 켜봤는데, 마지막 콜, 뭐 다른데 이제 더 좋은데 저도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뭐 탈려면은 더 타겠지만 또 내일 또 일이 있으니까 저는 마지막 복귀콜 잡고 카메라 켜겠습니다. 현재 시간 2시 30분. 저는 복귀콜 잡았습니다. 여기 금호동에서 옥정동 제이드웨일 요금은 20,000원입니다. <laughs> 손님하고는 통화 마쳤고요. 그쪽에서 공영킥보드 타고 저희 집까지 한 3km, 3.5km 가면 됩니다. <laughs> 그래도 신시가지 쪽으로 이동 안하고 바로 잡아 다행이네요. 자, 그러면 옥정동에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뭐 몇 번째 콜인지도 모르겠네요. 하도 뭐 잔잔바리를 오늘 많이 타갖고. <laughs> 잘 도착했네요. 현재 시간은 2시 52분입니다. 손님 목적지 변경하셔서 저희 동네 바로 집 앞에 여기 추가령에 모셔다 드렸습니다. <laughs> 조기축구가 아니라 야, 족구 동호회신데 한 잔 더 하신대요. 어차피 두 분이랑 경기가 있었는데 여기서 또 누굴 만나기로 했나봐요. 그래갖고 뭐 좋아요. 너무 고맙죠. 오늘 총 몇 콜 탔냐? 몇 콜까지는 모르겠는데, 모르겠습니다. 뭐 프로그램 편집해보면 오늘은 못하고 내일 편집을 해야 되는데, 내일 회사 가서 짬짬이 편집을 해보면 알겠지만 10콜은 탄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오늘 한 7시간 정도 일을 했네요. 그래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일을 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필드에 계신 사장님들 다들 무사복귀하시고 저 길따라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들 무사복귀하십시오.